자, 시장에 갑시다.
시장에 가서 할머니 만나려고.
시장에 가요. 오늘 할머니 만나러 가요.
할머니 집 방문해요. 와요, 봐요.
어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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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와, 씨.
너 봐라.
오, 저, 씨. 미친. 와, 놀랬네. 와, 놀랬어. 아, 아,
여기 넣어. 좀 이따가 또 써.
또 써야 돼. 아, 내 어제는 문 잠겨있어, 안에 있어가지고 못 찾는데 오늘 또 나왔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어우, 방심하면 안 돼.
에이. 그 집 지나면 아니야.
살려고 했던 집
800만 동 팔았어, 그 집.
언제?
3년 전에. 3, 4년 전에.
아, 3년. 우리 그때 살려고 했던 집 아니야?
그때 아니야.
아, 다른 집이야? 800만 동이면 얼마야? 400만 원? 800만 동?
아, 800만 원.
800만 원? 너무 싸다.
싸지.
어야, 근데 똑바로 해. 뭐 사요? 과자 사요?
제사.
제사 지낼 과자?
네, 빵 사요.
아, 이거 베트남 과자구나.
설도 많이 써.
그거 위에 거 빼야 돼. 카스타드.
Không cần đâu, lấy túi được không?
아,
Lấy túi được mà.
이건 뭐야? 젤리?
응.
이런 것도 좋아해?
제사하면 사람 없잖아. 사람 뭐 좋아하는 거지.
아, 이것도 좋아하지. 이거 안.
응?
안.
됐어요, 이거.
이거 좋아. 이거 베트남 과자인데 이거 오리온에서 만든 것 같던데? 아닌가? 맛있던데 이거? 오리온 맞아요. 오리온이에요. 아, 추워.
Hàn Quốc hả? Ôi trời ơi, mẹ mày. <laughs> Không nhận ra, cứ tưởng ai.
<laughs>
<laughs> Mình qua cứ tưởng ai.
아, 부모님 알아요?
그래서 지금 나 보면 이름 알잖아요.
어.
그래서 야 누구야?
아. 아, 이제 얘기한 거야? 알아서? 헬멧 쓰니까 몰랐지.
아.
예.
Đấy.
예.
오빠 받아요.
<laughs> Người quen mà không biết.
<laughs> 공배 몰라. <laughs>
<laughs> Cứ bị thằng cứ tưởng là có công nhân nào, khổ thật.
<laughs> 뭐 사요?
이렇게 예쁘게 안 입으니까 사람들이 산에 있는 사람 내린 줄 알았어요.
Cứ nghĩ là có công nhân. Đấy, giỏ 200.
너무 추워서 이렇게 지금 입잖아요, 봐.
200.
오토바이 때문에.
<laughs> 너무 춥다 여기.
나도 추워 지금.
뭐지? 사과 살까?
Không có ấy mà còn quét sạch cái lại thì đẹp
사과?
응.
hết.
와, 사과도 있어?
Không có cái gì là Đậu gội 15.000 cháu ơi.
Sườn bao tiền cân con đi?
오빠 잘생겼대.
100.
<laughs> 잘생겼어? 여기다 넣어요?
아니, 아니.
가져가? 따로 묶어봐.
예쁘죠?
어.
베트남에서 이거 살때 이거 캐서 집에서 키워야 돼.
아이, 깜짝이야. 또 뭐냐?
너무 친절해.
<laughs>
여기 이렇게 예쁜 나무 이렇게 키워요.
아, 예쁜 나무 집 앞에다가 키워요? 얘는 소리 안 지르네? 냥냥.
thân thiện như cậu nhỉ?
얘는 아주 그냥 순둥이네.
À, thấy người nào vào cũng cười vậy.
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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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ó cũng mừng.
À, <laughs> 다 친해.
어?
<laughs> 다 친해 ngoại.
다치네. 아.
Này là hai chiều giống nhau rồi. 우와.
왜?
너무 오래 사람 없으니까. 와, 공기 없는 것 같아.
공기가 탁탁하네. 탁탁해. 좋은
베트남 문화가 할머니들, 조상들은 오래 떠나가서 집에 오면 이렇게 기도하고 많아서 향 불어서
향 피워줘요.
향 피워줘요.
오래 오래 나갔다가 자식들 이제 들어오면 이런 조상들한테 과일이나 과자 이렇게 놓고 절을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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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한 후에 좀 기다려요. 향 다 피운. 우리 결혼할 때 할머니도 왔어요.
두 분, 네.
3개.
세 개?
네, 3개 하고.
아, 우리 결혼식 할 때 할머니 왔어요?
네.
아니, 뭐.
똑바로 넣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직진. 아, 됐어요, 됐어요.
직진?
그거 하나도 안 폈잖아요, 오빠. 다 펴야죠.
아, 별로 다 안 펴네. 가운데 있어서 줄 제대로 안 맞았네.
안 피우면 조상 욕해요. 자, 내리고 3번 절합니다. 하나. 좀 인사해봐요. 그 3번은 그거 시작 인사하는 거예요. 지금 기도하세요. 지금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네.
잘했습니다.
네.
오빠 뭘 기도했어요? 베트남 뭐로 했어요?
아니, 한국말로 했어요.
한국말로 했어요? 할머니 이해할 수 있어요?
<laughs> 아, 이해하실 거예요. <laughs>
<laughs> 기도했습니다.
잘했어요?
네.
기도 뭐 했어요?
기도 건강하고, 좋아, 좋아. 애기 한 명 있으면 좋아요.
<laughs>
할머니 많이 복 주세요.
네.
할아버지 한 번 못 만났어요.
할아버지는 어렸을 적에 돌아가셨나 보네.
네.
태어나기 전에?
네. 부모님 결혼하기 전에도 돌아갔어요.
결혼하기 전에?
네, 부모님.
진짜 일찍 돌아가셨네.
그리고 할머니만 남고 애기 5명 키웠잖아요. 엄청 힘들어요, 할머니가. 지금 여기 좀 구경하고 기다리면 돼요. 그 향 다 핀 네까지.
아, 좀 향 다 피일 때까지 좀 있어야 돼? 아,
우리는 그거 과자 다 가져와야 돼요. 복 받고 <laughs> 막 먹어야 돼요.
복 받아야 돼? <laughs>
여기는 할머니 옛날 사는 집인데 지금 사람 안 살아요.
빈집이.
와, 오리 많다.
오리 많다. 우와. 집 앞에서 키우는 오리. 이 연못은 일부러 만든 건 것 같아.
아, 여기.
강에서 잡았어요? 여기 연못에서?
아니요, 여기.
우와, 엄청 크다. 이게 내 손이 이만한데, 우와.
봐요.
한 40cm 넘겠다.
500g 됐네.
내 손이 20cm가 4, 50cm 되겠다. 우와.
시장 가서 파는 거예요, 이거.
요거.
아, 그쪽은 한 바구니 땄어요.
아, 저거?
조심히 가요.
예.
가시 있으니까.
어우.
사람 좋아해요.
아, 이거 시장에서 사람들이 다 사요, 이거?
이거 먹는 거 아니고, 이거는 예쁘게, 베트남 문화 그래요.
아, 이거 집 앞에서 예쁘게 꽂아 놓는 거야?
자,
아, 이게 뭐야? 아, 이런 게 있네.
이거 과일 엄청 많죠?
우와.
이거는 게? 이거 좀 쉬어요. 이거 좀 따봐. 봐, 바로 있잖아, 많다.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이거 따서,
따봐.
이거 신맛도 있고 단맛도 있어요.
응.
너무 시면 못 먹어. 이거 따서 이렇게 잘라서 먹어봐.
오, 물고기 풍덩.
아, 이거 보면 침나.
응.
자, 먹어보세요, 오빠.
그냥 먹어? 하나, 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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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요. 다.
응.
<laughs> 왜요? <laughs>
시큼 텁텁해. 먹는 거 맞아?
맞아? <laughs> 이거는 생선랑 요리할 때도 넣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뭐라 그러지 좀.
쉬어요.
응.
안 쉬어요?
썩.
다 못 먹겠다.
다 못 먹어요?
먹지는 못하겠다. 근데 물은 시큼 텁텁하다.
<laughs> 아, 물 많아요, 이거.
꼭 선인장 먹는 느낌인데?
<laughs>
<laughs> 생긴 건 선인장이야.
응. 여기 동생. 사촌.
응? 사촌 동생?
사촌 동생. Hello.
남자도 있지 않았어요?
16살.
16살? 지금?
아, 아홉.
19?
응. 아, tuổi gái nhìn 20 chưa?
Chưa.
Rồi thế nào?
Vâng. Gần thôi chứ chưa được.
Ừ, dạ hết rồi.
19살?
Ừ.
동생 있잖아, 동생.
아니, 이거 동생이지.
아, 남자가 그 군대 갔다 와가지고.
남자가. 응.
맞아, 맞아.
이거 지금 잘 자르고 있잖아.
아, 벌써 19살이구나. 저번에 막 13살 막 이랬던 것 같았는데.
응. 몇 년 지나갔어요.
벌써 몇 년 지나갔구나.
응.
맞아, 맞아. 우리 만난 지 꽤 됐구나, 벌써.
원래 결혼 얼마나 됐는데. 응? 너무 오래됐지 않아?
그치. 너무 오래된 것 같다. <laughs> 느낌상 너무 오래됐구나. 아니, 근데 한 어제 한 것 같아, 결혼식.
응. 응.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그 생긴 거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엄청 쉬워요. 이거 너무 쉬워요. 먹어볼까?
못 먹어?
먹어볼까?
어떻게 생긴 거야? 줘봐, 한번 내가 먹어볼게.
응.
이거 오렌지 같은 건가? 레몬인가?
응. 아,
이거 먹어도 돼? 따서 파는 거 아니야?
껍질 빼지.
응, 아니, 이거 따서 팔잖아.
아, 괜찮아. 그렇게 비싸지 않아.
이게? 먹어도 돼? 물어봐. <laughs>
먹어봐. 먹어봐.
Em ơi. <laughs> Tôi không 아니야. Tôi ăn đi không?
<laughs>
어? Tôi ăn đi không?
Tôi ăn được không?
아, tôi ăn được không?
Ừ.
응.
Được.
Được.
Ừ.
<laughs> 오케이.
Ok.
먹어봐도 돼요?
어.
자, 그럼 한번 먹어볼게.
응.
오렌지 맛 냄새 나네. 귤 냄새 나요.
응.
귤.
응, 그거 딱.
생긴 거는 딱 요만해.
응.
근데 귤처럼 생겼어요. 근데 귤보다는 작고,
향 좀 달아요.
향은 좋은데? 귤 향 냄새 나요. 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요?
<laughs> 되게 작은데? 한번 먹어봐.
응, 반 먹어봐요. <laughs> 어디 가요?
아! <laughs>
<laughs>
아!
<laughs> 아우.
<laughs> 쉬었지? 쉬어요.
아유.
엄청 쉬어요.
야.
<laughs> 맛있어요?
맛있는 게 아니고, 와.
<laughs> Ngon không? 응?
아유, 눈이 없어진다.
Ngon quá? 눈이 없어요? <laughs>
와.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침 너무 많이 나.
음.
Cái này phải cho ăn cóc cơ.
아, 다른 과일도 있어요. 이런 맛이 나요.
아, 다른 과일 있어요?
어. 와, 이렇게 베트남 여자.
와, 이렇게 해서 하나 심고 가는 거야?
아, cái này bán được khoảng bao tiền hả gái?
Cái này em chịu, em cứ đi cắt vào cho thôi.
음.
Em có đi bán đâu.
하나만 먹어보겠습니다.
응. <laughs> 너무 못생겨졌다, 얼굴이.
오, 너무 쉬워요.
<laughs> 너무 쉬워.
눈물도 나와요.
어.
아우, 이거 비타민 C.
비타민 C가 많은 거야?
음.
너무 시다. 이거 왜 이렇게 신 거야?
음. 아.
<laughs>
씨도 있고, 씨야. 자기야, 여기 베트남 거울이에요.
음?
어떠세요?
아, 추워. <laughs> 지금 손 파래진 거 봐.
춥다고?
지금 빨개지고 막 이렇게 굽었잖아.
한국에 있을 때 당신 여기 베트남에 바나나 사는 곳이야. 뭐가 춥냐?
저 바나나 있어.
봐봐.
바나나는 사는데.
바나나 얼마나 커요.
<laughs> 와.
지금 나무도 여기 과일 있어요. 바나나.
바나나 잘 크네.
응? 응.
<laughs>
그러면 자기 바나나 있는 곳 좀 따뜻하고 좋다고 했잖아요.
아니 근데 바나나는 내가 한국에서 있을 때 바나나 살면 따뜻하지. <laughs> 근데 야, 내가 여기 와서 지금 있어 보니까 베트남 겨울 여기 춥네.
<laughs> 춥네.
아, 추워.
진짜 춥네.
아침부터 지금 난방기구가 여기는 하나도 없어요.
응.
여기는.
그쵸, 없어요.
한국은 영하 20도까지 내려가도 집에 들어가 앉아가 있으면 따뜻하고 좋거든.
맞아요.
근데 여기는 바나나가 살고 있으니까 난방기구가 하나도 없다니까. 아침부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추운데 난방기구 없으니까 오들오들 떨고 있으니까 진짜 체온이 저체온증에 걸려 죽을 것 같아 나는.
그러니까. 나는 한국에서 더 따뜻한다고 했잖아요.
와. 그러니까 당신 이해를 못했어 내가.
오빠는 안 믿고, 어?
야, 베트남이 더 따뜻하지 무슨 소리 하냐고 내가 그랬거든.
<laughs>
와, 내 지금 와보니까 바나나는 사는데 나는 못 살 것 같아.
맨날 바나나 사는 곳.
추워가지고. <laughs> 바나나 사는데 나는 춥다 지금.
<laughs> 아유, 손 진짜 지금 너무 추워요.
아, 너무 춥다. 예, 아유, 진짜 오죽하면은 내복 끼워 입었다니까.
네. 네.
<laughs> 내가 한국에서 내복 안 입거든.
잘 때도 옷 입고 자야 돼요.
내가 한국에서도 내복 안 입거든.
엄청 추워요.
왜냐면 밖에 금방 나갔다가 외투 두꺼운 외투 입고 딱 벗어놓고 실내 들어오면 따뜻하거든.
음, 맞아요.
실내 아무리 못해도 다 20도 이상은 맞춰놓으니까.
맞아요.
와,
한국에서 더 따뜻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밖이나 아니나 온도가 똑같아. <laughs> 보니까.
맞아요. 똑같아요. 그리고 바람이 불으면 엄청 추워요.
어. 아, 이게 좀 꼭 그거야.
음,
가을 한국 한 11월 날씨, 추운 날씨.
음,
막 바람 불고 춥고 막. 어제만 해도 따뜻하다가 오늘은 해 안 나니까 그냥 바로 춥구만.
음. 나는 한국에 더 따뜻한다고 해요.
한 10도? 10도 정도 되는 것 같아, 기분이. 지금 이게 체감 온도가 한 5도 정도 되는 것 같아, 막.
음. 옷 많이 입고 장갑도 잘 끼워야 돼요.
예. 와, 이게 진짜.
그리고 갈 때도 오토바이 가야 되잖아요.
아, 이런 날은 한국에선 자동차 타고 다 아무리 추워도 자동차 타고 움직이니까 다.
바람이 풍풍풍 들어가요. 어, 네.
근데 그걸 몰랐는데 여기는 오토바이 타고 하니까 바로 눈물이 그냥 <laughs> 내가 슬퍼서 우는 게 아니라고 눈물이 줄줄줄줄 막 나와.
너무 추워서
너무 추워서 막 눈물이 여기까지 나와. 줄줄 오토바이 타고 내리면 울어. <laughs> 아까도 울었어.
울었어요?
그래서 어우, 너무 춥다.
응,
그래서 한 5분만 타도 그냥 울어 울어 자동으로 울어. 와, 여기 난방 시설 좀 해야겠다.
음. 아, 안 돼요. 못해요.
왜 못해?
돈 많이 나가고 누구 해요?
아니, 난방시설이라고 해봐야 내가 보니까 여기는 겨울에 12월 달부터 한 1월 중순까지 1월 말까지 한 두 달 정도.
아니, 사람들이 다 참 할 수 있어요. 그 돈 투자하면 너무 커서.
아, 근데 나는 싫어. 나는 이렇게 못 살아.
어, 자기 여기 시면 자기 해요. 해봐요.
아니, 난로 난방 뭐 등유난로 하나 살면 돼요. 이런 데는 등유난로 10만 원도 안 해.
그거, 그거 없어요.
등유가 없나?
없어요.
여기 등유 안 파나?
안 팔아요.
내가 어, 어.
옛날에도 있는데 옛날에도 썼어요. 지금 거의 안 써요.
그 한 두 달만 딱 쓰면 될 것 같은데 팬히터 같은 거.
음.
아니, 등유 난로라고 해서
아예 집 좀 뭐지? 잘 닦고 바람 안 들어가면 더 따뜻하는데, 음.
음. 아니, 그러니까 따뜻한데 내가 보니까 온도를 좀 올려주는 게 필요해.
그냥 집 잘 닦고 의지, 따뜻한 의지 쓰면 돼요.
팬히터 필요해. 아, 근데 그 난방기야, 그 전기 난방기인데 그 전기세 많이 나가.
그런데 그거 다 돈 필요해요. 전기 많이 가니까.
그러니까 등유 피우면 된다고.
음, 안 팔라고 없다고.
등유 여긴 없다? 아예? 하노이 같은 데는 등유난로 팔던데.
없어요. 음.
그거 한 말통으로 한 두 통만 사와가지고 겨울에 여기 떼면 딱 좋을 것 같다. 아니야.
한국 사람 생각은 좀 이상합니다.
아니야. 가.
베트남이 안 어울립니다.
아니야. 여기 등유난로는 내가 하노이에서 본 것 같아.
<laughs>
근데 여기서는 내가 못 본 것 같거든. 하노이 가면은 등유난로가 있는 것 같아. 거기는. 그 등유난로 떼면 될 것 같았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 아파트도 난방시설이 없나?
없어요. 다 그 전기등, 따뜻한 전기등 써요.
아, 전기 히터.
네.
전기등 그거 쓰는 거지. 온실 뭐야 샤워실 들어가면 그 빨갛게 달궈지는 거 그거 쓰는 거지.
아, 아.
그 전기 엄청 먹어.
네네. 그쵸.
그거 4,000와트 정도 먹어. 그건 안 되고.
그거 쓸 수밖에 없어요.
아, 근데 그런 거 쓰면 안 되고 전기 난로라고 아니면은 라디에이터 있다. 전기 라디에이터 쬐끄만 거 있어.
음.
그것도 괜찮아. 열 조금 나오면서 그거에다가 물을 살짝 끓여 놓으면 돼. 내가 시골에서 쓰던 거 등유난로도 좋고 전기 라디에이터 같은 거 하나 놓으면은 한 10평 정도 공간은 되게 따뜻하고 좋거든.
여름에 베트남 와요. 더워 죽겠고.
여름엔 더워 죽겠고 겨울에는 여기는 추워 죽겠다.
겨울에 <laughs> 와서 추워 죽겠어요. 어떻게? 가을에 와요.
아니 여기 시스템을 좀 10월?
오빠 10월. 10월부터 12월.
10월은 더워.
조금만 더워요.
10월은 좀 더워.
괜찮아요.
내가
10월 나는 보니까 좋아요.
아 근데 난 예전에 설날 때 가서 그러나?
아, 해마다 달라요, 날씨가.
아 올해 점점 더 추운 것 같아.
추, 아, 한국도 지금 눈 엄청 많이 와요.
한국도 지금 엄청 춥다 그러는데. 응, 눈이 많이 오고 춥다 그래요 지금. 아 오죽하면 지금 이거 입었는데도 안에 또 입고 지금 막 이런 내복 같은 거 하나 또 입었다니까. 그 안에 또 이거 지금 이거 잠옷까지 지금 끼워 입었어.
<laughs>
<laughs> 지금 3개 끼워 입었다니까. 여기 하나 더 입어야 돼 지금 밖에다가.
잘했어요.
와 이게 나는 이 패션이 <laughs> 따뜻해.
따뜻하죠. 어?
근데 조금 추워 아직도. 세상에나.
더 따뜻한 거 입어야 돼요.
패딩 같은 거 하나 입어야 돼 진짜.
음.
아 이렇게 못 입겠다 진짜. 어?
위에 좀 가서 지금 향 다 피웠어요.
여기서?
할머니한테 복 좀 주세요.
할머니 저희 복 많이 주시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게 해주세요.
네.
그리고 예쁜 아기도 하나 주세요. 집에 갑니다.
네. 집에 가요. 계속 나오냐? 나오냐? 오빠 아저씨 내렸어.
오!
어휴. 오빠! 안 불어.
온다고. 제가 이거 하니까 안 오는 거지. 다리 물었어 저번에도. 이게 이렇게 딱 해가지고 공격 앞으로 짝대기 딱 하고 옛날 기사처럼 몰라? 이리야 말 타고 가면서 찔러 이러는 거야. <laughs> 이거 딱 이러니까 얘가 안 오는 거야 이제. 이거 이제 이거 있는 거 알고 이제 얘가 못 덤비는 거야. 안 그러면 벌써 물었어. 지난번에 와서 다리 물었다니까. 와, 예. <laughs> 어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딱 좋아 이거. 예, 딱딱딱. <laughs> 예.